마찬가지인데요.
거기서 빼려고.
예, 여기 호스를 일단 풀어주셔야 되겠죠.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 트라이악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일단 호스를 분리해 주시고 트라이악 같은 경우는 이 와이어가 있습니다. 이 와이어가 이제 좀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 나오는데 호스가 이렇게 아, 와이어 난이 이렇게 나오는데 잘 보시면 얘는 이 탱크에 연결돼 있잖아요.
그러네요.
이 탱크에 연결돼 있어요. 그 얘는 이 트라이악에 연결돼 있어요.
음, 떨어지네.
얘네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. 저희가 이건 좀 그 작업을 좀
뭐야? 그걸 어떻게 분리해요?
어?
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설명드릴 텐데 핀셋이 필요하십니다.
에.
에이, 참, 어렵게 만들어놨네.
그래서
그거는 그, 이게, 저도, 우리- 저희도 지금 기존 거 이거 뺐다 꼈다 하는데 이게 잘 안 맞으면 이게 안 들어가요, 또.
예 그런 경우도 있죠.
예, 그런 경우 있대요. 그죠?
중간에 커넥터 하나 더 집어넣어 주세요.
그래서 이
그렇지.
날개 날 이거 넣을 때 날 참는 날개 그 핀이
커넥터 넣는 거를
그렇지, 그렇지.
부러져 갖고
예.
네네네.
끼우면 제대로.
그런.